안녕하세요. 깊은길 프로젝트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요한복음의 서론 내용을 소개해드립니다. 요한복음 서론은 전체에 흐르는 핵심 메시지를 압축해 놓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따라서 서론 내용을 잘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주님의 사랑하시는 제자는 생명이 빠진 당시 교회를 향해 예수님 이야기를 새롭게 쓰기로 결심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에 대한 내용을 집중하여 다루고자 한 것입니다. 제자는 글을 시작하기에 앞서 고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에는 이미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책이 세 권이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 교회에서 널리 읽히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이 다루고자 하는 내용은 어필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아무리 내용이 달라도 소재가 익숙하면 사람들의 흥미를 끌기 어려우니까요. 또한 당시 교인들은 대부분 대를 이어 교회 생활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이야기라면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을 겁니다. 지식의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제대로 아느냐가 문제였지요. 생명은 예수님과의 관계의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요한복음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사랑해야 한다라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어른 아이를 막론하고 모두 알고 있는 절대적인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사실을 모두가 같은 수준으로 이해하고 있을까요? 어린 청소년이 이해하는 것과 직접 자녀를 낳아서 길러본 부모가 이해하는 깊이는 전혀 다를 겁니다. 부모로서 경험이 있는 사람은 자녀를 사랑으로 양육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경험으로 알기 때문입니다. 반면 청소년들은 아무리 똑똑해도 이론으로만 이해할 뿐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지식은 넘쳤습니다. 하지만 경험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에는 무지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저자는 지식이 아닌 예수님을 경험으로 아는 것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핵심 단어 중 하나가 바로 알다입니다. 주님의 사랑하시는 제자는 기존의 복음서와 구별되는 강렬한 서문을 작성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주제를 드러내면서도 충격을 안겨주어 끝까지 집중하도록 만들 수 있는 서문이어야 했습니다. 요한복음의 독자들은 주로 유대 지역 밖의 교인들이었습니다. 헬라 문화 속에서 살아온 유대인들이 주요 독자였습니다. 헬라 문화와 유대 문화 모두에 익숙한 이들에게 강렬한 충격을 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고민을 거듭한 제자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강렬한 시작 문구가 떠오른 겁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곧 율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시작되는 파트가 무엇일까요? 바로 창세기 첫 부분인 창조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헬라인들에게 중요한 철학적 개념을 하나 가져와서 접목을 했습니다. 그러자 헬라와 유대 문화에 모두 익숙한 교회 공동체에게 충격을 줄 수 있는 적절한 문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미 존재했던 다른 복음서와는 전혀 다른 스타일의 서문입니다.
요한복음의 서문은 당시의 사람들과 전혀 다른 환경에 있는 우리에게는 직관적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시 사람들에게는 아주 직관적이고 강렬한 문구였습니다. 유대인에게 있어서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말씀과 동일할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헬라인들에게는 세상의 원리인 이성이 하나님일 수도 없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들 모두에게 말도 안 되는 메시지를 던지는 문구였습니다. 여기에 저자가 노린 또 다른 포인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자는 창세기 시작 부분을 요한복음에 가져와 새로운 창조 사건이 발생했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새로운 생명 이야기의 시작. 저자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이루신 새로운 창세기를 쓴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이러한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는데 이것을 알아보지 못하는 교인들을 향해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책이 결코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게 쓰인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늘날 자주 요한복음은 불신자 전도용 복음서로 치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은 철저하게 교회 안에 있는 나름 하나님을 잘 믿고 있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에게 보내진 편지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즉 오늘날 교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메시지인 겁니다. 삼 대 사 대째 교회에 있다고 해서 생명이 있는 것이 아니다. 교회에서 많은 봉사를 한다고 생명이 있는 것이 아니다. 어둠을 밝힐 수 있는 것은 혈통이나 사람의 힘이 아니라 참 빛이신 주님을 만나야 하는 것이다. 이것이 요한복음 서문의 메시지입니다. 바로 나에게도 동일하게 필요한 메시지입니다. 저자는 서문을 마무리하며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어 우리에게로 왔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너무도 익숙한 예수님의 성육신 이야기이죠. 하지만 다른 무엇보다 경험으로 분명히 알아야 할 진리였기 때문에 강조한 것입니다. 이 진리는 예수님 믿고 복받아 세상에서 잘되고 죽어서는 더 좋은 곳에 가겠다는 인간 본위의 시시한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어디에 사시게 되었느냐에 대한 엄청난 이야기였습니다. 저자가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오셨다라는 성육신의 의미로 사용한 단어는 거하심에라는 단어입니다. 거하심에는 원어로 스케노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입니다. 그 의미는 그냥 잠깐 왔다가 일 마치고 떠나갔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스케노는 원어로 천막을 짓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천막을 지었다라는 뜻은 살 집을 지었다는 의미입니다. 창조 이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그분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기 위해 우리 가운데 집을 짓는 사건이 벌어졌다는 의미입니다.
우주의 창조자이자 주인인 주님께서 그분의 생명으로 태어난 자녀들과 영원히 하나 되어 살아가기 위해 오셨다. 실로 엄청난 선언입니다. 이 선언의 깊이를 이해한다면 출신 혈통이나 자랑하며 하나님과는 담쌓은 종교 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이 의미를 깨달은 바울 같은 사람은 로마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환경을 초월하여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가 얼마나 놀라운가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은 알 수 없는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가는 일, 교회 생활입니다. 요한복음의 저자는 이것을 알려주고자 한 것입니다. 세상에 없는 생명 이야기. 장엄한 요한복음의 시작입니다. 그 깊은 길로 함께 나아가기 원합니다.